사용 방법을 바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. 이거를 한번 꾹 누르면 바로 전원이 켜져요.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색상이 변하거든요. 무려 7가지의 LED가 있다고 하는데요. 색상마다 사용하기 위해서는 니들을 꽂아야 하는데요. 바로 이게 니들입니다. 그냥 이렇게 싹 돌리기만 하면 끝! 바늘 깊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. 지금 0에서 2.5까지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속도 조절도 1부터 5까지 있거든요. 초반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낮은 단계로 사용해 보시고 점차 속도와 깊이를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짠! 앰플을 바르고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앰플은 그냥 본인이 사용하시는 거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제 이렇게 전원을 켜고 얼굴에 꾹 밀착해서 빙글빙글 움직이면서 사용해 볼게요. 여기 모공이 있는 곳에 집중으로. 짠! 이렇게 사용을 끝냈으면 아까 사용했던 앰플을 한 번 더 듬뿍 바르고 크림까지 발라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여러분, 이 니들은 딱 한 번만 사용하고 버려야 한다고 해요. 혹시 까먹지 않게 저는 바로 빼서 버릴게요. 끝! 2주에 한두 번, 15분만 투자하면 되는 케어인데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?